아빠, 딸기 주세요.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어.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좋다. 인정?
어, 우리 왜 돌아온 거 같지? 제대로 온 거 맞아?
아, 그냥 가, 그냥 가. 맞아.
에휴. 어, 누가 내 머리에 똥 싸. <laughs> 지금 어디 가는 길이죠?
다이소.
통닭은요? 통닭 포기했어요?
다이소. 다이소. 통장 이따 사가야지. 어, 일로 가자.
여기 같은 거 아니에요?
아, 다이소 일로 가야 되구나.
왜요?
아, 일로 가자.
1, 2, 3, 4. 자, 씨, 왜 그러시? 저 아무것도 안 했어. 씨, 너무하네. 씨. 이도? C&A 가자. 어, 쉣.
다이소도 가자.
그래.
다이소도 가야 돼.
근데 여기서부터 가면 C&A가 먼저나?
어, C&A 먼저 가야 돼.
그럼 C&A부터 가자.
C&A 갔다가 다이소를 갔다가 가는 거지.
오케이, 통닭으로. 통닭은 길치니까 우리 언니한테 물어보자.
어.
얼마씩 샀죠?
나 4,000원.
응. <gasps> 저보다 비싸게 사셨네. 전 3,000원.
펜이 2,000원이야.
이런 자전거 소리 오토바이 소리. 나는 3,000원. 3,000원. 지금은 어디 가죠?
다이소.
다이소를 갑니다.
펜 두 개.
자, 쓸모없는 볼펜만 2개 샀어요.
하나가 더 쓰자니까 그렇지.
아, 예. 저는 그레인핀? 아마도 화면에 띄워줄 거니까. 그 눈알 젤리 하나. 사랑이면 단 한 번에 알 수가 없대. 해까 왜 튀기세요?
아, 쏘리?
다이소 flex를 마쳤고요. 아, 씨.
아, 이거 보여줘. 아씨?
<laughs> 이거 샀고요. 저 언니는, 저는요, 뭐더라? 이름이? 언니? 어제는 언니 이거 화이트 사주고, 저는, 뭐더라? 견출지 큰 거 하나 샀어요. 3개 들어가 있는 거. 이제 언니한테 보이스톡, 아니, 아니, 전화 걸어서 그 치킨집을 찾아서 치킨을 사야 돼.
네가 좀 해. Hi. 이제 어떻게 가? 우리 어디로 만나냐? 여기서 어디로 만나냐? 여기?
여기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정기 휴무래. 정기 휴무.
와우. 여기 건너자.
아, 먹고 싶었는데 월요일날 먹지 뭐. 월요일까지 있으니까.
아빠, 딸기 주세요. 아빠, 딸기 주세요. 1분 50. 언니 건너야 된다고 바보 아니야. 좀 건너. 사람이 말이 돼 있어. 기가. 아니야? 어, 꽃 너무 이쁘다. 형, 나가 다 같이 언니 꽃이. 나 이 꽃 닮았지 않았어? 말 씹어? 말 씹어? 우리는 미션을 해야 돼요. 그쵸? 우리 그거 사야 돼요. 언니가 말한 그거. 저기요, 저 아까 전에 편의점 간 사람이거든요? 이름은 서비. 예원 언니가 사라는 것도 샀고, 내 집으로 가는 길. 언니 단독 셀카캠.
Shine like a star. 이거 다이소 지갑임. 2,000원짜리.
이거 다이소 홍보 아니야, 이 정도면? 광고 문의 주세요, 여러분. 이 사람의 광고 들어간대요. 그대로 올릴 거야.
내 편집할게. 내가 편집할게.
오케이?
내 편집함.
그래. Excuse me? Excuse me? 아, 이제 터널, 이제 도착해서 마스크를 벗을게요. 아무도 없어. 아무 말 대잔치 하자, 우리 언니.
그래. 너 못생김. 이거 팩트인데.
언니 날씨.
팩트인데 아무 말이 아니지. 너 못생긴 건 팩트인데 아무 말이 아니지.
아,
이거 봐봐, 이거. 이거 꼴 보는 것 봐. 너무 못생겼어. 보이냐?
안 보여.
<laughs> 보여, 보여, 보여.
안 보여. 뭔 이상한 소리야.
내가 나중에 캡처해서 내가 어차피 내가 편집할 거니까 내가 이것도 봐, 이것도 봐.
아! 아니야, 언니 엽사 그만 부려. <laughs> 아, 엽사 그만 부려.
난 그냥 순간에 했을 뿐이야.
예. 언니 나한테 오면 우산으로 옆구리게 할 거야.
우산을 어떻게 입꼬리기를 하니?
아, 아, 아파, 아, 됐다. 아, 아.
아, 내가 들을게, 내가.
<laughs>
아, 우산 들어주는 착한 언니.
이거 편집해줘. 이거 편집해, 편집. 편집, 편집, 편집.
같이 웃어라.
나 이젠 하나 하나 둘 셋 든드든. How you like it? How you like it? Get it, get it. 아, 물 들어갔어. 테크닉을 해볼게요. 두두두두두두두. 나 인사되면 좋겠다.
인싸?
오빠.
Twerking을 쳐.
Twerking, 아.
핸드폰 떨어지면 레전드.
핸드폰 떨어질 리가 없죠. 아, 치킨 먹고 싶어. 나 지나가는 것보다 나, 한입 치킨 와 지금 페리카나 했어. 아우, 짜증나, 씨. 아, 치킨 먹고 싶은데. 치킨, 아!
아, 쏘리.
아싸들아 들어봐.
쏘리.
이거 정말 쉬운 얘기야. 너는 언제까지 그렇게 난 불어하며 살래? 엄마한테 물어봐. 엄마 나야 아싸이 될까 엄마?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아싸라비아 비암나라 나라라라라. 아, 너무가 그런다. 우리 주차장에서 뭐 하는 거죠? 이 사람 아, 진짜.
주차장 아니고 여기 주유소인데 주유소야. 주유소야, 주차장이 아니라.
아, <laughs> 너무
여기도 신호등 있어.
아우, 이런 망할 신호등. 홍성.
시도등 시도등. 제대로 좀 들어.
편집해, 편집.
편집이 안 되겠잖아 이러면.
편집해 언니가.
내가 네 폰으로 함.
생각을 해봐.
생각을 해봐. 폰을 왜 굳이 하냐고. 네 거에 카카오 있잖아. 카카오.
캡컷 없어.
응, 있잖아.
지웠어.
응, 다시 까면 돼. 마스크 넣었어.
응, 언니 괜찮아.
마스크 안 써. 이 시국에 마스크 안 써. 이런 나쁜 사람.
들어. 아, 그만해. 우리 다 갑니다. 오, 저기 뭔데? 엄청 이뻐. 어. 지감이 없어질라. 애들 오면 또 같이 찍어야지, 유튜브.
안 할 수도 있어.
왜?
안 할 수도 있어.
아, 어이가 없네.
나 좀 비춰줘봐. 안 보여. 됐다. 가만히 있어봐. 아, 야! 됐어.
제 멍멍이 주인 이런 거 같은데? 아, 이거 어떡하지, 진짜?
왈왈!
아, 지지면 어떡해. 어우, 지지 마스, 지지 마스.
왈! 왈! 나 쳐다보지도 않아.
지지 마. 언니, 나 이거 빨아 떨어질 뻔했어.
응?
떼까빽. 멍멍이 주인 찾아가는데? 아뿔싸. 아뿔싸인가?
우리
응.
나중에 비 안 오면 마당에서 찍자.
거꾸로 했다.
지금 몇 시지? 봐봐.
지금 시각 5시 29분.
5시 넘었을 듯. 어? 런닝맨 봐야 돼.
예원 언니한테도 언니라고 안 가라잖아. 야라고 하잖아. 어디서 언니 타령이야. 쯔쯔쯔.
쯔쯔쯔. 악마 편집 하지 마라. 내가 이상한 거 나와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찍고 있어? 어?
저는요,
응, 아니야.
아이씨, 뭐해. 도착했다, 이제. 저는요, 저는 많은 걸 바라지 않습니다. 저는 아무거나 해도 괜찮습니다. 똥이 되든, 똥이 되든, 아무거나 되든 다 괜찮습니다. 쫄라만 같아. 셀카팅. <laughs> 도착이다. 인사합시다.
다시야.
자, 안녕.
더워.